그래서 후환을 없애는 건데, 근데 저거는 헤카림이 물몸인데 저거 헤카림은 저거 먼저 들어가면 안 돼. 일라오이가 저런 것도 잘 잡잖아. 용 나올 때까지 이거
왜냐고? 나 같은 사람은 아무도 없어.
이런 거 잡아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퍼스트 블러드.
저런.
굴복하는 자에게 죽음뿐.
아군이 당했습니다.
난 암살자들의 여왕.
아군이 당했습니다.
타인의 목숨을 구해 여왕이 됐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디 마음껏 덤벼보라.
이거는 핑을 찍어도 안 빼는 건 내 잘못이 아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봐도 신드라 궁도 안 쓰고 온 거 같은데.
전 목숨을 바쳐라. 왕권도 무력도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정한 여왕은 어떤 적도 품위 있게 제압해버리지.
노플.
그가 내가 여왕인 이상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전령이네.
스키만 영원히 군림할 테니까.
아, 진짜. 전령 그냥 삭제시켜주면 안 될까? 어차피 맨날 적팀이 먹는데. 아, 제이스 플 너무 아까운 거 아닌가요? 저 플을 왜 썼대?
제압되었습니다.
그만큼 킬이 드시고 싶었네.
정치에서 가장 처형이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플 그렇게 쓰니까 죽는 거 아니야.
적당한 소비와 엄청난 위협으로 이루어지지.
진짜 <laughs> 책임감.
아니, 그 반대.
뭔가 mid bottom에서 이득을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쉽지 않아. 시간 지나면 top은 그냥 풍비박산이라 이거 이미 박살나서.
내 문장도 피를 갈망하지.
야, 다이브 치자 안 되겠다. 가자 가자. 헤카림 궁 돌았잖아. 일로 밀 수 있나? 궁 쓰고 그냥 일로 밀면 안 돼?
적들은 내 앞에서 무너졌지.
학살 중입니다.
여기까지 되면 되잖아.
그렇게 될 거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Mid bottom 이득 제대로 받고 방패 팔아버려. 응? 응? 안 돼! 잡아줘! 잡을 수 있잖아! 아! 벽을 못 넘는 짐승은 너무나 슬프다는 사실.
제압되었습니다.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야, 아야.
곧 포탑 방패가 사라져. 미쳐 날
야, 궁 여기서 쓴 거를 내가 <laughs> 알고 있는데 그걸 째면 안 되지. 용이라도 좀 꾸준히 먹으면 할만할지도.
내 지배가 철이라면 내 의지는 강철이다.
거의 다 밀어가니까 여기를 좀 봐주고 싶긴 한데 이거 밀고 보자. 아, 안 돼. <laughs> 제발 죽지 마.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얘 잡고, 아니, 아니다. 그냥 쟤한테 죽을라 그랬는데 거리가 안 닿네.
셀 수는 없어.
아, 진짜 <laughs> top 망게임 진짜 이것 좀 어떻게 바꿔봐. top은 안 된다 진짜. 아, 상대 원딜 크는 거야 그러려니 하는데 이제는 요런 거 크면은 나 좀 곤란해. 와드인가?
여왕의 명령에 굴복하는 자는 지금
전장의 지배자.
얘 왜 300원임? 신드라 이쪽에 붙어있으면 바루스가 미드를 가냐 안 가냐?
죽음을 명하리라. 피 흘리기 싫다면 무릎 꿇어라.
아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벌써 시작됐다. 진짜 누가 잡을 건데? 타야 되잖아. 되게 개 아까워 진짜. 괜히 탔어. 이 새끼들 진짜. 야, 타워골드라도 먹어야겠다. 제이스가 백핑을 찍는다면?
스스로 여왕이 되려던 건 아니었어.
안돼, 안돼. 이거 밀어놔야 돼. 일라오이라서 사이드 타워 밀어놔야 돼. 그러니까 예전에는 그러려니 했는데 top이 크는 것도 요즘에 그냥 top 체급이 말이 안 되졌어. 누구 텔이야? 신드란데? 쟤는 무슨 일라오이처럼 텔을 타버리냐?
내 무기를
그래, 이거 슬슬 보고 있긴 해 계속.
곧 무기야.
전장의 화신.
하고 이건 이제 마그레가 신드라 그으면은 집 가서 벨트 뽑고 top이랑 미드 동시에 봐야 돼. 이런 거 좀 죽을 것 같아가지고 내가 집을 지금 찍고 있는 게. 아하하. 그래 그래, 안 죽기만 해도 1인분인 거 알지 이스야. 잘했어 잘했어. 라인만 미리미리 지워놓자. 선체 파괴자라서 이거 지워놔야 돼.
<laughs> 아니, 그 살짝 bottom이라서 상대 top 저렇게 미는 거에 대한 그 심각성을 살짝 파악을 못하고 계신 것 같은데, 우리도 가고 싶어서 가는 게 아니거든? 근데 저걸 안 가면은 그 이제 가면 갈수록 답답한 상황이 나올 거다. 케이틀린 지금 답답해. 아, 지금 미드 뚫으면 되는데 왜 가는 거지? 상대가 막으면 어쩔 건데, 미드를. 우리가 억지로 뚫다가 사고 나면 어떡할 건데? 그럼 한 번에 다 밀리거든. 그래서 후환을 없애는 건데, 근데 저거는 헤카림이 물몸인데 저거 헤카림은 저거 먼저 들어가면 안 돼. 일라오이가 저런 것도 잘 잡잖아. 용 나올 때까지 이거
나 같은 사람
이런 거 잡아주고 미드 밀면 되잖아. 여기 둘 여기 하나 없잖아 여기. 아, 벌써 왔어? 겁만 줘. 너 오면 죽어. 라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각인된 공포. 진짜 왜 그러는 거임? 그만.
피바람이 날 기다릴.
그만, 그만. 아, 그 맞추긴 했는데 좀 속상하겠지만, 나 그만. 텔이 있으니까, 야, 진짜 이거.
내게 굴복하기
아, 이거 나 이거 가는 거 맞나? 이거 조냐라도 있어야 되는데. 아니, 나 가지 말자.
하면 돼.
진짜 이거 나 갔다가. 제이스가 생각보다 라인 지우고 잘 도망다니거든? <laughs> 그러니까 그냥 미드, 야, 뭐냐, 이거.
전설의
쟤네들 멘탈이 나갔어, 멘탈이 나갔어. 어이구. 조합을 저렇게 짜면은 죽어야지, 어떡해. 야, 아우, 진짜. 이거 한 명은 있어야지. 여기 시야 좀 잡아볼래? 바로 궁 빠졌는데?
도시에서 가장 즐거운
아!
제압되었습니다.
바로 처형.
오케이, GG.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누굴 줘야 하나? 나한테 줘야지 뭘 누굴 줘. 고생했다, 카타리나. 아, 야스오가 나왔는데 후픽으로 카타리나 하는 건 좀 그렇겠죠? 아니, 근데 이거는 카타
너의 고통까지 얼려주.
후픽의 저조합 보고 뽑는 거 솔직히 민폐라서 그러면 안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우후후, 개꿀. 카타리나가 아니라서 이긴 거 아닌가.
의 위대함을 되살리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맛있네. 정화 왜 안 들었어?
제압되었습니다.
난 이미 승자야.
아, 좀 아쉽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들어가서 죽이고 싶은 거 알지? <laughs> 예?
필요.
지금 미쳤나 저거는 진짜. 그러지 마, 제발 한 번만. 밀어줘! 그 플래시랑 탈진이랑 궁극기가 다 있었는데 나를 살려주지 않았다는 사실. 아, 네, 조금 속상하다는 부분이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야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쉽네. 내가 죽어서 일어난 불상사. 이 뽀삐 참 킹받는군.
전투는 끝났다. 나는 영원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그걸 왜, 야, 이럴 때 플 쓰지 말고 아까 살려달라고! 그래도 마음 받았습니다. 네. <laughs> 네, 씨, 어이가 없네. <laughs>
진정한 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움직이지 못한다는 사실. 리산드라는 헤르메스를 안 간다? 뒤져버려야 한다는 사실. 들어오면 너네 안 되는 거 알지?
날뛰고 있습니다.
냉기.
왜 이렇게 빠른 거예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야, 이렇게 가까운데 다리우스 잡으러 가는 건 아니잖아. 뭐, 여기서 끌어봐. 아, 아파요.
도저히 못했습니다.
속박은 넣어줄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GG.